여러분 안녕! 똑같은 배경이죠? <laughs> 오늘은 여러분의 이벤트를 하려고 왔어요. 제가 계속 이거 유튜브를 시작한 지 거의 한 달이 됐는데 계속 제 구독자 친구들이 이벵 왜 안 해요? 이벵 언제 해요? 거기 이벵 포장용품이라고 써있는데 왜 이벵은 안 해요? 라고 하는데 드디어 오늘 한 달이 지나서야 이벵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럼 일단은 이벵 물품은 바로 뭐였더라? 아, 포장용품 갈 예정이고, 인스나 떡메, wrappings 등이 갈 예정이고요. 그 다음에 저의 쿠폰이 갈 예정입니다. 이제 쿠폰을 만들 거예요. 그래서 쿠폰 도안을 이제 여러분한테 보여줄 거예요. 좀 있으면. 언제는 몰라요, 저도. 그 다음은 포장용품, 인스, 떡메, wrappings 등이 가고요. 그 다음에 피규어가 갈 예정입니다. 피규어는 랜덤으로 갈 예정이고요. 그렇게 갈 예정입니다. 여러분 그럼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참여 방법은 짜잔! 구독을 누른다, 좋아요를 누른다, 그 다음에 응원의 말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 이벵 도중 선물이나 교환을 하면 선물이 하나 더, 그 다음에 공유하면 선물 당첨 확률 배, 그 다음에 이벵 도중 교환이나 선물은 하나 더 만들어 구독자 여러분 하나 만들어 여러분을 찾아갈 예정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의 이름을 댓글로 적어주세요. 그 다음에 기간은 바로 6월, 오늘이 며칠이죠 여러분? 제가 까먹었어요. 6월 19일부터 6월 19일부터 6월 25일까지 총 5일간 하는 겁니다. 여러분 그럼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. 안녕!